네, 안녕하세요. 당신의 소중한 My car 함께하는 저희 카플래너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어, 수입차 하나를 또 준비해봤습니다. 어, 딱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 바로 F바디 삼이공 디 세단입니다. 어, 이 차량 좀 매력있게 세팅되어 있는 차량인데요. 뭐 조금 튜닝을 좋아하시는 분들, 드레스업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보셨을 때 굉장히 가성비 좋은 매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이 차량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. 네, 지금 오늘의 주인공이 삼이공 디 세단입니다. 어, 기본형 모델이지만 되게 이쁘게 만들어져 있는 차량이에요. 연식은 십이 년식 차량이고요. 어, 원래 컬러는, 이 차량의 원래 컬러는 이제 회색 컬러인데 지금 화이트로 전체 도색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전 차주분께서 조금 더 이쁜 차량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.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칠천팔백 킬로미터 정도로 기록하고 있고요. 디젤 차량입니다. 연비가 굉장히 훌륭해요. 어, 타시면서 삼이공 디 F바디 타시는 대부분의 차주분들이 정말 언제 기름을 넣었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을 많이 하실 정도로 어, 굉장히 연비가 우수한 그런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조금씩 드레스업이 되어 있는데요. 어, 저, 첫 번째로 앞면 범퍼, M 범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M 버전의 카본 사이드 미러가 덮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네, 후면부를 보시면 M 디퓨저에 트윈 머플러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딱 보시면 어, 이 삼 시리즈 타시는 분들이 하고자 하는 드레스업은 딱 이쁘게 되어 있어요. 과하지 않게 필요한 것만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네, 엔카 진단을 받은 차량이어서 엔카 무사고 진단 스티커가 앞에 붙어 있습니다. 실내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. 십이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뭐 특출난 옵션은 없습니다. 하지만 이 차량은 여기 지금 내비게이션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카본으로 wrapping이 되어 있다는 거, 실내가 네, 도어 트림 쪽이랑 그 다음에 전면부 쪽이 카본으로 다 되어 있다는 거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쪽도 마찬가지죠. 네, 여기 후방 카메라하고 조향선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뭐 주차하실 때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에어컨도 그렇고 원활하게 잘 작동이 됩니다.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매우 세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십이 년식 BMW 삼이공 디 차량 저희 삼십팔 루에 이오칠삼 요 매물 한번 찾아봤는데요. 어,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난합니다. 무난하고 상품도 괜찮고요. 지금 뭐 전체적으로 차량 깔끔하고 운행하시면서 사실 데일리카로 쓰시기에 굉장히 무난한 녀석이라고 생각이 돼요. 이 차량 출고가가 궁금하실 텐데요. 어, 보통 요 튜닝된 가격까지 해서 뭐 조금 더 높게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추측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요 차량 천삼백오십만 원에 가져가시면 됩니다. 저희가 유튜브로 약속드리는 출고가고요. 어, 차량 방문하셔서 보시면 더 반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어, 깔끔한 차량이니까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이 선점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어, 저희 카플래너는 항상 여기 아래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고요. 어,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좀 더 빠르게 카플래너 매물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카플래너는 항상 어, 허위 매물이 아닌 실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매물로, 그리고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로 차량을 선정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에 더 믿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어, 출고 현황은 저희가 항상 유튜브 썸네일을 통해서 고지를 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저희 홈페이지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플래너였습니다.